자, 그래서 주택산업연구원은 공급 활성화 방안, 방안 아까 세 가지 제시했다 그랬잖아요. 민영주택, 공공주택, 그리고 도시정비 사업의 일환인 재개발, 재건축, 요 세 가지를 어, 제시를 했는데 한 가지씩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민영주택은요, 어, 아파트 분양과 임대주택 기준이 되는 기본형 건축비와 표준 건축비를 현실화시켜야 된다. 이게 지금 너무 싸가지고요. 어, 인센티브 받으면 받고 임대주택을 넣으면 넣을수록 적자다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것을 어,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옛날에 과거 피에프 어, 사태로 인해서 브릿지론과 피에프론이 피에프가 어, 과도한 수수료로 인해서 어, 또 어, 이 수수료를 좀 낮춰줘야 된다. 그리고 equity 좀 낮춰줘야 된다라는 어, 지금 활성화 방안을, 방안을 지금 계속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주택 공급과 어, 실수요자를 어렵게 하는 대출 규제가 어, 이 잔금 규제가, 규제까지 다 어, 싸그리 어, 규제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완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도시개발 사업에 따른 어, 기부채납 너무 많이 하지 마라. 그리고 공공기여 어, 적정화가 돼야 된다. 어떻게 보면 되게 지금 옳은 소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전월세 어, 소형 비아파트 공급을 위해서 다주택자 어, 이거 어, 임대사업자 어, 혜택을 늘려라. 어, 규제를 하지 마라. 이거는 이렇게 제안을 해도요, 민주당 정권에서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상가가 굉장히 안 좋고요. 어, 임대도 힘든데 이런 상업 업무용 빌딩을 어, 재건축을 해서 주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상가 임대차 법이 어, 십 년간 어, 유효하기 때문에 어, 이것을 어, 너무 과도하다 소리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공실이 어, 일산 같은 경우는 어, 지식산업센터는 거의 뭐 유령 상가가 됐죠. 그런 데를 어, 독신가구용, 주거용으로 전환할 수 있는 우리 이미 지어진 건물 어떻게 하겠냐. 그래서 어, 좀 행정적으로 어, 이것을 전환을 해서 어, 좀 바꿀 수 있는 방안으로 어, 좀 이런 것도 필요하겠다라고 어, 민간 부분에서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